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야외에서 찍는 양곰입니다. 슛 들어가기 전에 물어봤습니다. 나 그냥 스타트 좀 빨리 말해도 돼? <laughs> 저희 직원 말을 잘 들어야죠. 네. 그런데요, 지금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런 날씨에 기분이 당연히 좋지 않습니까? 양곰카 직원 여러분, 제가 말하는 거 자막 잘 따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뭐라고? 아, 미리 양해를 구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제가 나와서 찍습니다. 기분 좋게 식사를 싹 막아가지고 먹고 착착착착 구워서 먹고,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오늘도 이렇게 좋은 차를 가지고 왔는데 한번 박수 세 번 시작하고, 오늘은 처음으로 영상을 찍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바로 QM6입니다. 요즘은 또 대세가 휘발유죠. 그래서 저도 대세에 맞춰서 휘발유를 준비했습니다. 17년 9월 등록에 18년식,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습니다. 2만 킬로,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단은 RE 등급은 기본적으로 좀 많이 옵션이 갖춰져 있고요. 여기에 추가 옵션이 총 6개가 됩니다. 그중에 두 가지 추가 옵션을 넣습니다. 사각지대 경보 플러스 전방 경보 시스템, 그 다음에 S링크 2, RE 등급은 S링크 1 내비는 기본으로 들어갔는데 8.7인치에다가 보스 사운드가 들어가져 있는 S링크 2 옵션이 들어가져 있고요. 이 차량은 딱 두 가지만 옵션이 들어가져 있는 모델입니다. 영상으로 이 색깔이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지금 이 차량 색깔이 Amethyst Black이라고 해서 어두운 색 보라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햇빛 비쳐서 이렇게 밝은 데 있으면은 약간 보라색빛 이렇게 좀 보이는데, 또 멀리서 보면은 검정색이 보이는 이 색깔 찾으시는 분들 생각보다 많이 있으세요. 그래서 좀 제가 또 차량을 준비했고, 실내를 제가 먼저 보여드릴 건데 실내가 굉장히 깨끗하고 뭐 사실 2만 킬로라서 특이사항이 전혀 없는데 딱 하나 있습니다. 그거는 나중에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랑 같이 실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 저랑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운전석 도어 트리 쪽 보시면은 이 QM6는 아무리 추가 옵션이 집어넣더라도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진 않습니다. 그리고 운전석에만 전동 파워 윈도우, 나머지는 파워 윈도우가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사이드미러 먼저 보여드리자면은 제가 아까 후측방 경고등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다 했잖아요. 그래서 사이드미러 보시면 여기에 지금 후측방 경고등 시스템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먼저 시트 쪽 보시면은 운전석 시트가 굉장히 깨끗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2만 킬로밖에 운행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정말로 실내 하나만큼은 진짜 신차급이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굉장히 깨끗하고 조수석 또한 전혀 사용감 없이 아주 깨끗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요 나머지 멍텅구리 버튼의 요 하나가 바로 핸들 열선 버튼이 들어가져 있고요. 그 밑에 헤드램프 높낮이 버튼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운전석에 전동 시트 들어가져 있고 조수석 또한 전동 시트 들어가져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핸들 전체로 보시면은 삼성차는 핸들 뒤쪽에, 자, 오른쪽 뒤쪽 보시면 이 버튼, 라디오 볼륨 버튼, 그 다음에 주파수 맞추는 버튼이 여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계기판 쪽 보시면은 LCD 화면에 들어가 있고 주행거리 20,345km 현재 주행거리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컵홀더 쪽 보시면은 지금 컵홀더가 4개로 되어 있어요. 되게 신기하네요. 좀 공간 활용이 좀 좋다고 표현하는 게 맞겠죠? 네, 그 다음에 얘는 USB 버튼이 여기 지금 콘솔 박스 열어보시면은 USB 포트가 여기에 들어가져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컵홀더 위쪽에 보시면은 전자 파킹, 그 다음에 왼쪽에는 cruise control, 오른쪽에는 speed limiter라고 보시면 되고, 자, 기어봉 여기 밑에 보시면 Xtronic이라고 적혀 있어요. 휘발유가 무단 변속이죠. 미션이 무단 변속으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위쪽 보시면은 RE부터는 통풍 시트가 기본으로 운전석 조수석에 들어가져 있고요. 그 다음에 요 가운데 멍텅구리 버튼이 자동 주차 시스템인데, 사실상 뭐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자동 주차 시스템은 의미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 사고 유발만 더 되고 뭐 자동으로 제대로 주차하는 것도 아니고 핸들만 자기 멋대로 왔다 갔다 하는 거라서 그냥 손으로 자기가 직접 주차하는 게 훨씬 더 괜찮습니다. 네. 자, 위쪽에 S링크 to 내비 정말 불편합니다. S링크 내비 정말 불편해요. 지금도 제가 에어컨 켤 때, 라디오 끌 때, 내비게이션 터치할 때 이렇게 불편한 적 없습니다. <laughs> 너무 불편해요. 저 아직까지도 적응 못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후방 카메라. 자, 후방 카메라에 전방 후방 시스템 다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말씀드린 대로 사각경보 시스템이니까 후측방 경고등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것도 여기에서 끄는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홈 버튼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돌릴 수가 있는데, 자, 여기서 메뉴 들어가시면은 차량으로 들어가셔서 그 다음에 주행 보조 시스템이라든지 주차 보조 시스템 on off 하는 버튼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위쪽으로 보시면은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져 있고 블랙박스 들어가져 있습니다. 자, 이 QM6는 사실 르노 전차종은 거의 대부분 뭐 그 해외에서 들어오다 보니까는 뭐 수입차라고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뭐 엄밀히 따지면 수입차 맞죠. 국내에서 생산되는 것도 아니고 이 르노 자체는 프랑스 거기 때문에 뭐 아시겠지만, 다들 아시겠지만 이 삼성차가 부품값이 좀 비쌉니다. 쉐보레보다도 저는 비싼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제 요것도 case by case라고 얼마나 이제 차이가 나냐 좀 일일이 설명하기는 어렵고, 최저 한 5만 원에서 한 8만 원, 최대는 진짜 뭐 3, 40만 원 요렇게 차이 난다고 보시면 되세요. 뭐 더 비싼 것들은 제가 알기로는 80만 원 차이 나는 것도 있는데, 그래서 이제 삼성차는 조금 이게 금액이 좀 비싸다는 점. QM6가 처음 나왔을 때 굉장히 인기가 많았고 지금도 뭐 매니아층들이 좋던 차 중에 하나인데, QM6가 최대의 장점은 내구성이 튼튼하죠. 내구성 하나만큼은 굉장히 튼튼하고, 단점을 말씀드리자면 너무 많은데, 첫 번째 아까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S링크 내비, 두 번째 동급 차량 대비 실내 공간이 좀 좁다라는 점. 그러니까 뒷좌석 특히 2열 시트가 좀 많이 좁고 트렁크 공간도 쏘렌토랑 산타페 캡티바 대비 좀 좁다라는 점. 그거 말고는 뭐 크게 뭐 문제되는 것들은 없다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해서 2열 시트 가서 한번 조금 공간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싼 차.
자, 뒷자리 제가 좀 탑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전에 좀 보여드릴게, 뒷자리 시트 상태가 거의 사람을 안 태운 것 같아요. 진짜 엄청 깨끗합니다. 그러니까 주행거리가 2만 킬로밖에 안 돼서 그런지 뒷자리만큼은 엄청 깨끗하고, 자, 천장 엄청 깨끗합니다. 그냥 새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차 안에서 담배 냄새 안 납니다. 전차주분 비흡연자 같아요. 뒷자리 열선 시트도 있는데 어디 있냐? 요 가운데에 요렇게 가운데에서 열선 시트가 이렇게 좀 들어가져 있습니다. 자, 탑승했을 때 일단 아쉬운 게 리클라이너 기능이 좀 없네요. 그래서 이게 최대한 뒤로 지금 제낀 건데 조금 꼿꼿이 세워져 있는 기분이 좀 드네요. 네, 천장은 뭐 충분히 넓습니다. 위쪽에 옆에로 이렇게 좀 봤었을 때 쏘렌토랑 산타페 대비 좀 실내는 좁다. 어떻게 보면 이게 중형 SUV라고 표현하는 게 맞겠죠. 그거에 맞지 않는 좀 좁은 감이 아쉬운 대목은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뭐 SUV니까 뭐. <laughs> 네. 둘, 셋. 자, 트렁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QM6가 매직 테일게이트라고 하면은 여기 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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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이제 트렁크 올라오는데, 말씀드린 대로 이 차는 테일게이트는 없습니다. 자, 야, 이 뒷자리가 아니, 트렁크가 생각보다 좁구나. 되게 좁아 보이다. 제가 2열 시트를 좀 앞으로 폴딩 시켜 볼게요. 운전석 뒤쪽만 좀 시트를 접어봤습니다. 그 상태로 제가 좀 들어가 볼 건데, 야, 이게 이 천장이 낮네요. 차박은 됩니다. 충분히 차박은 되고요. 이게 일자로 펴지지가, 팽팽하게 펴지지가 않아서 약간 불편한 감도 있고, 트렁크 공간은 좀 아쉬운 부분이 있네요. 트렁크 공간 많이 좁네. 왜 이 QM6 타시는 분들이 트렁크가 좀 아쉽다라고 하는 게 어떤 건지 알 것 같아요. 이런 이제 지금 이렇게 높이라든지 다른 타사 쏘렌토 산타페 대비 좀 작은 거는 아쉬운 부분은 있습니다. 그냥 싹싹싹. 자, QM6 2만 킬로라도 혹시 모르니까 하체를 떠봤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QM6가 고질병이라는 게 있다. 오일팬이랑 프론트 케이스가 누유가 좀 있어요. 아니나 다를까 하체 떠보니까는 프론트 케이스 쪽에 미세 누유가 있는데 성능지에는 프론트 케이스가 누유라고 체크 안 돼 있습니다. 왜냐? 성능지에서는 이제 원동기라 그러죠. 원동기 엔진 쪽에 제일 주요 부품만 체크가 돼 있는데 그 주요 부품에는 프론트 케이스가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뭐 실린더 헤드, 가스켓, 뭐 잠바 가스켓 이쪽에서는 누유가 없는데 아쉽게도 프론트 케이스 쪽에 누유가 있다는 점, 그렇지만은 이 차는 엔진 미션이 아직 보증기간이 살아있다는 점 해서 구매하시는 분 있으시면은 삼성 가서 무상으로 AS 받으시면 됩니다. 그 외에는 다른 특이사항 없고, 앞뒤 타이어도 진짜 많이 남아있고, 앞뒤 브레이크 패드도 한 60, 70% 많이 남아있고, 그 외에는 하체 전혀 특이사항 없이 깨끗합니다. 성능 기록부 보여드리자면은 보시는 것처럼 단순경도 없는 완전 무사고인데, 말씀드린 대로 그 부분에 지금 누유 항목이 체크되어 있는 게 없어서 지금 뭐 누유도 없이 깨끗하다고 보여지는데, 그래도 제가 혹시 몰라서 하체 떠본 결과 프론트 케이스 쪽에 누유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보험 이력 첨부해드리자면은 내 차 피해가 합의해서 30만 원 있습니다. 상대방이 이 차를 보험 처리해 준 건데 부품이 0원입니다. 그러니까 판금 도장만 부분적으로 들어갔다 보시면 되는데 그 부분이 어딘지는 저도 알 수가 없어요. 뭐 휀다인지 뭐 문인지 사이드미러인지 그거는 모릅니다. 근데 확실한 거는 그 판금이 좀 심하다 그러면은 저희 성능장에서도 W라고 표시가 됩니다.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W 표시는 안 돼 있고 그냥 그 하나만 있다라는 점, 네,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최종 금액을 말씀드릴 건데 제가 매입한 차는 아닙니다. 저희 사무실 동생이 좋은 차를 갖고 왔다고 해서 제가 보니까는 이 정도면 정말 괜찮다라고 해서 제가 영상을 촬영했다는 점, 그래서 수수료가 30만 원이 나온다는 점. 이 차는 최종 금액은 제가 1,880만 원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1,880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QM6 리뷰를 제가 마쳤고요. 항상 이쁘게 봐주시고 믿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이거에 맞춰서 저희도 좋은 차로 보답을 해드리고 또 간간히 좋은 이벤트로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